준비 못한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요긴했던 것 같아요.
격려의 의미도 될 수 있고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선고 전 마지막이 될지 모르는 주말 집회에 각자 방식은 다르지만 서로 돕고 힘을 내는 시민들. 이날 농성은 밤까지 이어졌고 쉬지도 못하고 농성 중인 이들이 우려되던 그때 집회 참여자들을 위해 마련된 공간이 있다는 소식을 접했는데요. 자, 그곳으로 걸어오는 한 남성.
선생님 혹시 어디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집회 참가자들한테 집회 기간 동안 이제 교회를 개방해 준다고 해가지고 가고 있어요.
교회를 개방해 준다고요? 자, 그를 따라 들어가 보니 정말 잠시 쉬러 온 집회 참여자들이 쪽잠을 자는 공간이 있을 뿐만 아니라 샤워실까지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목사님께서 교회를 개방해 주셔서 집회를 편하게 할 수 있었어요.
교회 개방을 결정한 건 이 교회의 목사인 한문덕 씨라는데요.
밤샘 농성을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됐어요. 생리적인 문제도 해결해야 되고 또 밤새다 보면 좀 몸이 많이 피곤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런 고민을 한 거죠.
자신의 방식으로 시민들을 돕고 싶었다는 그.
우리 교회 야간쉼터 한다는 걸 좀 널리 알리려고 인터넷 커뮤니티에도 올렸어요.
시민들이 쉽게 찾아올 수 있도록 홍보 글까지 게시하고요.
제가 맞춰서 나가겠습니다.
아, 쉼터 제공합니다. 네.
샤워실도 준비되어 있고요.
교인들까지 쪽잠을 자며 쉼터를 개방해주고 있답니다. 자, 이는 교회에 담긴 역사적 의미 때문이기도 하다는데.
보시다시피 이거는 유월 민중항쟁 기념비잖아요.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 그 유월 항쟁을 이끌었던 민주헌법쟁취 국민운동본부가 있습니다. 그 발기인 대회가 바로 저희 교회에서 열렸어요. 민주화운동, 통일운동, 그다음에 노동운동 한복판에서 그런 분들과 함께했던 교회입니다.
민주화와 인권운동의 산실 역할을 했던 이곳이 이천이십오 년에도 시민을 위한 공간으로 자리하고 있는 건데요.
마지막 집회이다 보니 밤을 일단 집에 안 돌아가고 여기서 보내게 됐는데 확실히 편하게 쉴 수 있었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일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네요.
정치서, 정치적 색을 떠나 작은 것이라도 서로 돕고 나누고자 노력한 시민들.
폭력이 없고 비폭력 평화 집회를 몇 달에 걸쳐서 지속해 오고 있는 것이 한국 시민들의 성숙한 그 집회 문화라고 평가를 합니다.
평화적인 집회 문화에 발맞춰 우리나라도 하루빨리 평화로워지기를 바랍니다.
네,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가 다가오면서 지금 선고 당일에 벌어질 비상 상황에 대비해서 경찰도 훈련을 강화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서울경찰청 기동대에서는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뭐 방패술과 부대 대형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인파의 안전관리를 위해서 만전을 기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캡사이신이라든지 경찰의 백이십 센티미터의 장봉 사용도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
자, 이토록 경찰에서 만전의 사태를 대비하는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천십칠 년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선고 당일 때문인데요. 이 당시에 폭력 사태가 발생을 했었습니다.
네.
이 폭력 사태로 인해서 심지어는 네 명이 사망을 했고요. 또 예순세 명이 부상을 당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예.
때문에 이번에 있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 당일에는 이 가장 비상체계 중에 가장 높은 발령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포 비상을 발령하고 기동대 약 이만 명을 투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네.